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TV 송미정입니다. 무탈한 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호스트바를 좋아하는 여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요, 제가 사는 집 뒷골목 쪽에 밤새 여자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서 저기가 어떤 곳이길래 또 무얼 하는 곳인지 궁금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자들 나이대도 천차만별이고 옷차림도 다양하게 아주 야시시한 옷을 입고 있는 여자도 있는 반면에 전형적인 줌마 스타일의 옷을 입은 분들도 보였거든요. 나중에 알았는데요, 남자 접대부가 있는 술집이더군요. 그런 곳인 줄 모르고 남자들이 자꾸 들어갔나 봐요. 가게 입구에 남자 사절이라는 문구까지 붙여놓았더군요. 예전에는 사실 찾아보기 드물었던 여자 전용 바들이 눈에 띌 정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종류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정통 바를 뜻하는 정바와 저렴한 가격대의 뒷바가 있고 접대하는 남자들의 나이대에 따라서 삼촌방, 아빠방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문제는요, 여자들이 호기심으로 한번 가본 후에 중독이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겠죠. 예전에 그곳에 근무한 경험이 있는 남자 직원의 말에 의하면 거의 매일 도장 찍듯이 오는 여자도 있었고요. 주말 빼고 일주일에 5번씩 오는 여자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룻밤 술값이 싸지도 않은데 팁도 잘 주고 현금으로 결제도 팍팍해서 놀랐다고 하더군요. 이곳을 방문하는 여자들은요, 씀씀이가 아주 크다고 합니다. 여자들이 얼마나 경제적 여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돈 무서운 줄 모르고 돈을 뿌려대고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요, 자동차나 오피스텔 등의 고가의 선물도 척척 안긴다는 것을 보면 그 시장이 왜 커져가고 있는지 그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물론 여자들이 그곳에 가는 이유는요, 여자 있는 술집을 찾는 남자들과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어떤 여자들이 무슨 마음으로 그곳을 찾는지 또 어떻게 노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술집에서 일하는 아가씨들이 많이 찾습니다. 자, 남자 서비스 업장에서 일하는 여자들이 많이 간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여자들은 남자한테 접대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반대로 이곳에 가서 돈을 주고 남자한테 푸는 겁니다. 쉽게 번 돈을 쉽게 써버리는 거죠. 이곳에서 가장 좋아하는 손님은요, 안마 쪽에서 일하는 여자라고 합니다. 이 여자들은 현금을 일당으로 받는다네요. 그래서 이곳에 와가지고 그날 번 돈을 다 뿌려댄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선호하는 여자는 룸 종사자라고 합니다. 이들이 인기 있는 이유는 팁이 완전 후하다는 거고요. 그런데 한 가지 어려운 점은요, 그 본인들이 직접 서비스도 하고 경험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서비스의 수준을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화끈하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남자여야 하고요. 농도 짙은 서비스를 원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자를 상대하려면 같은 선수급이어야 한다는군요. 두 번째, 호기심에 가보는 여자들입니다. 여자들끼리 술 마시고 호기심에 2차로 가보는 경우입니다. 그럴 때는 한 번 가본 경험이 있는 여자가 꼭 바람을 잡습니다. 물론 처음 가는 경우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가는 여자들이 태반일 텐데요. 초짜라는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몰라도 아는 척, 없어도 있는 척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업장에서 그걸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어깨에 힘이 빡 들어가 있으면 초짜랍니다. 스카이 나오고 전문직인데 남편하고 사이가 좋지 않아서 발걸음을 시작한 여자도 있고요. 예전에 언론에도 보도된 적이 있는데 22세 경리 직원은 호기심에 한번 따라와 봤다가 이곳에 미쳐서 회사 법인카드로 4개월 동안 무려 4억 원을 썼다고 합니다. 남자 접대부한테 억대가 넘는 수입 자동차도 선물할 정도로 빠져 있었다고 하네요. 이 경리 직원은 2년 6개월을 선고받고 복역했습니다. 세 번째, 돈 많은 여대생이나 여자 연예인, 중년 부부들도 주 고객들이고요. 이 사람들도 씀씀이가 크답니다. 대부분 현금 결제가 특징이라네요. 자신이 번 돈이 아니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사용처가 알려지면 안 되기 때문이겠죠. 노는 방식은 똑같다고 하는데요. 남자들이 가는 술집도 가게 급에 따라 노는 방식이 다르듯이 이곳의 유흥 풍속도 천태만상의 모습이랍니다. 경험이 많을수록 초짜보다는 파트너를 지정해서 놀기 때문에 이런 단골 여자 손님들의 남자 취향을 빨리 파악하는 것이 매상을 올릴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외모를 많이 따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보일 경우에는 남자의 인상이나 외모를 많이 보지만 이곳을 자주 찾는 여자들 대부분은요, 외모보다는 주 특기가 무엇인가를 본다고 합니다. 노래를 잘하던지 춤을 잘 추던지 말을 아주 잘하던지 남자의 물건이 엄청나던지 등 자기가 좋아하는 또 자기를 즐겁게 해주는 특기가 무엇인가를 보고 파트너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여왕 대접받는 기분 때문에 찾는다고 합니다. 자, 밀고 당길 필요 없죠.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파트너와 즐겁게 놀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겠죠. 하룻밤 재미있고 화끈하게 놀고 뒤끝 없이 헤어질 수 있어서 만족한답니다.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다정하고요, 친절하고요, 이야기를 경청해 주는 건 물론이고 원하는 것도 다 들어주고, 심지어 여자가 화장실 가면 그 앞까지 따라와서 문 앞에서 따뜻한 물수건을 들고 기다려준다고 하니까요. 연인이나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거나 남자가 없어서 외롭거나 로맨스가 아닌 유흥을 즐기려는 여자들은 이런 남자의 어떤 배려와 센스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섯 번째, 술값도 엄청납니다만 더 큰 지출은요, 스폰 관계로 발전되었을 때입니다. 여자들이 바를 가게 되면 술값이 얼마 나오는지 아시나요? 혼자 가도 기본이 4, 50만 원입니다. 서비스가 추가되면 추가되는 만큼 금액이 커지고요. 기본만 즐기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가게 돼도 200만 원 이상이죠. 만약에 2차를 나간다고 하면 2배 이상 돈이 나가게 되겠네요. 여자가 돈이 많으면 상관이 없지만 사실은 힘에 부치는데도 파트너였던 남자가 보고 싶고 그 남자한테 잘해주고 싶고 결국 그 남자와 스폰 관계로까지 발전하게 되면 대출을 받고 나중에는 사채까지 쓰는 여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측면에서 보면 여자들이 더 겁이 없고 대담합니다. 어차피 여자가 돈이 떨어졌다 싶으면 언제 그렇게 다정했냐는 듯 남자가 차갑게 변해버리는데도 말이죠. 남자한테 가장 많이 해주는 선물은 고가의 수입차입니다. 다음으로는 두둑한 현금이고요. 동거를 하게 될 경우 여자가 같이 살 집을 책임집니다. 일곱 번째, 놀이의 출발은 게임입니다. 일단 초이스가 끝나면 분위기를 up시키고 친밀도를 높이기 위한 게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한 개 얼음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입으로 먹여주는 얼음 게임부터 가장 인기를 끄는 왕게임까지 벌칙의 수위를 최대한 높여서 게임을 핑계 삼아 농도 짙은 스킨십을 주고받습니다. 일명 369 게임은 고객들의 사랑을 받는 게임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벌칙이 옷을 하나씩 벗는 것이다 보니 멤버들 전원이 알몸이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하네요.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부끄러울 것이 없다는 생각에 선을 넘는 행위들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파트너 바꿔놀기, 남자들이 보여주는 다양한 쇼, 기둥주 놀이, 둘이 아닌 셋이 즐기기 등 별천지의 세상이 펼쳐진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상 남자 접대부가 있는 곳을 찾는 여자들의 특징과 그들의 유흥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더 쇼킹한 이야기들도 많고 그렇게까지? 라고 생각되는 행위들도 많지만 여기서 모두 말씀드릴 순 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돈을 주고 서비스를 제공받는 곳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일어나는 일탈 행위들은 일반 사람들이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그렇게 즐기는 게 너무 좋다, 어떤 대가를 지불해도 상관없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이런 형태는 없어지지 않겠죠. 잠시 그들의 세계를 엿보았지만 저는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거든요. 제가 상식적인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